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조금 전 삼성과 NC의 11차전 경기 오늘 팽팽한 투수전으로 이루어졌는데 결과는 김동엽 선수의 결승타로 1대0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 11차전 경기를 승리로 했습니다. 지금 김동엽 선수의 인터뷰가 지금 한창 진행 중입니다. 와, 이렇게 멋진 경기를 승리로 장식해가지고 오늘 파슨스 선수가 잘 던졌습니다만은 완봉패를 기록하게 됐고, 오늘 원태인 선수가 오늘 좀 불안했습니다만은 원태인 선수가 오늘 호투를 펼치면서 시즌 13승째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이제 지금 가는 모습 보이시죠? 지금 아, 정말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11차전 경기에서 오늘 팽팽한 투수전으로 이어졌지만 오늘 승리는 삼성 라이온즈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승부처에서 오늘 노히트 깬 선수는 6회 선수가 바로 김동엽 선수입니다. 아, 이로써 이제 오늘 최단 시간 경기 2시간 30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했고 오늘 1대0 승리했고 오늘 원태인 선수 13승, 그리고 오늘 오승환 선수가 35세이브와 함께 오늘 KBO 통산 330세이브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승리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오늘 이제 이를 장식하면서 오늘 멋진 하루가 됐을까 싶은데요. 근데 파슨스 선수도 오늘 잘 던졌습니다만은 결국 6회 결국 김동엽 선수에게 안타를 적시타를 얻어맞고 마는 바람에 결국 완봉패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NC는 이렇게 되면 7연패라 7연패에 빠지게 되죠. 내일까지 만약 승리를 하고 만약 NC가 내일도 패하면 8연패를 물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오늘 삼성이 기분 좋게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어제 LG전의 아쉬움을 오늘 좀 분풀이를 했습니다. 아, 정말 이렇게 멋진 이곳 현장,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여기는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 나와 있고요. 와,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오늘 홈팬분들이 많이들 오셨는데도 이렇게 승리를 장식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정말 오늘 하여튼 기분 좋은 승리로 이제 승리를 했고요. 이제 내일은 또 낮 2시 경기입니다만은 제가 내일 또 함께 할 예정입니다. 내일은 삼성은 최채흥 선수고 NC는 신민혁 선수가 선발로 예고했는데요. 이 좋은 기운이 내일 또 과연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함께 해주시고요. 저는 내일은 낮 경기입니다만은 내일도 제가 이곳 야구장으로 옵니다. 내일 두 팀 간의 12차전도 이곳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함께할 예정이니까 내일도 많은 분들이, 내일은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야구장을 찾아오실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이제 오늘 아쉽게 제가 유튜브 6회부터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함께 했고, 이제 오늘 제가 경기 끝나고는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방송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저는 이제 잠시 후에 집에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제 잠시 뒤에 또 오늘 저녁에 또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이만 여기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응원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이 기운을 담아서 저는 내일 또 이곳 야구장에서 오후 2시에 오니까요. 내일 또 야구장에서 또 함께 하니까 저는 내일 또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 다시 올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집에 잘 돌아가시고요. 저는 내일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오후 2시에 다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이곳 라이온스 파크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나정호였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